안녕하세요. 오늘은 OKX 거래소 사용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 텐데 고정댓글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수수료 최대 할인과 더불어서 20% 페이백 받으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주시고 영상 마지막 부분에 누구나 활용하기 쉬운 매매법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해서 거래해주시면 되겠고요. 이 영상은 PC 기준이기 때문에 모바일은 우측 상단에 있는 버튼 눌러서 확인해 주신 다음에 거래 진행해 주시면 되겠고 그러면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정 댓글 링크로 들어와서 이메일 입력해주시고 레퍼럴 코드 확인해서 사인업 버튼 눌러주시면 입력했던 메일에 도착해 있는 인증 코드 입력해서 넥스트 눌러주시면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까지 입력해서 나오는 화면에서 사우스코리아 선택해주시고 체크박스 선택해주시고요 넥스트 버튼 눌러서 비밀번호는 최소 8 글자 이상의 한 개의 대문자와 숫자 특수문자를 포함하고 있어야 하고요 이제 KYC 인증은 어플 다운로드 받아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OKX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접속해 주신 다음에 아래 로그인 버튼 눌러서 이메일이나 핸드폰 중에 아무거나 입력을 해서 비밀번호 입력해 주신 다음에 로그인을 해주세요. 화살표 당겨서 퍼즐 맞춰주신 다음에 이 네이버 패스키 과정은 스킵해 주시고 베리파이 나우 눌러서 인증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따스코리아 확인해 주신 다음에 저는 신분증으로 진행을 해볼 텐데 넥스트 눌러주시고 신분증 장면부터 프레임에 맞춰서 자동으로 촬영해 주시면 되겠고요. 넥스트 눌러서 뒷면 사진도 찍어 주시면 되겠고 본인의 얼굴에 비춰서 인증을 해주셔야 하는데 넥스트 눌러서 국적을 선택한 후에 넥스트 클릭해 주시고 코리안 네임은 여러분들의 이름을 한글로 써주시고 퍼스 네임은 이름, 라스 네임은 성을 영어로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주소 입력은 스트릿 주소의 씨를 제외한 나머지 주소를 도로명으로 한글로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시티와 스테이트는 거주하고 있는 시로 입력해주세요 우편번호는 입력 안 하셔도 되고 여기까지 입력해 주신 다음에 아래 서버 및 버튼 눌러주시고 마지막으로 보안 인증만 해주시면 되는데 먼저 좌측 상단에 사람 아이콘 클릭해서 시큐리티 눌러주시고요 시큐리티 센터 클릭하시고 투팩터 어센티케이션에 동그라미 눌러서 활성화 시켜주시면 되겠고 샌드 코드를 클릭하신 다음에 네모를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복사가 되겠고요 구글 OTP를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접속해서 우측 하단에 플러스 버튼 설정 키 입력 눌러주신 다음에 계정에 OK X 키에는 아까 복사해중 코드를 붙여넣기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o t p 에 인증 코드 여 자리가 생성이 되는 okx 어플로 돌아와서 핸드폰코드와 구글 OTP코드만 입력을 해서 서브밋 눌러주시면 성공적으로 입출금 및 거래까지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OKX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 거래법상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가 안 돼서 거래소의 기본 통화인 테더를 사용해 볼 텐데 입금하기 위해 우측 상단에 s 버튼 눌러서 디포지 버튼 눌러 주시고요. 상단에 USDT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 주시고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수론으로 설정해 주신 다음에 바로 밑에 있는 주소를 우측에 카피 버튼 눌러서 복사해 주시고 어피트로 넘어가 주도록 할게요. 어피트에서 거래소로 접속해 주시고 우측 상단에 코인명 신벌 검색창에 USDT나 테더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 주시면 되겠고요. 매수창에서 원하시는 수량과 금액만큼 매수해 주신 다음에 완료하셨다면 상단에 입출금으로 넘어가 주세요 그럼 좌측에 저희가 매수한 테더를 선택을 해서 출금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출금 수량은 원하시는 만큼 설정을 해서 네트워크만 트론으로 설정을 해주신 다음에 출금 신청 눌러주도록 할게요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 반도최 거래가 나오면서 넘어오지 않으신다면 원화 입금하고 입사 시간이 지나야 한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o k x 의 지갑 주소를 붙여넣기 해서 출금 신청 눌러주도록 할게요 아니요 눌러주시고 이 채널 인증하게 눌러주신 다음에 카카오톡으로 인증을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에서 출금 수량과 네트워크 출금 주소 확인을 해주시고 선명하게 눌러서 완료해주시는 다음에 어피트로 넘어가주시면 되겠고요. 어피트에서 출금 상태 창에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다면 약 2분에서 3분 정도 뒤에 목케이서 확인해주시면 되는데요. 본격적인 선물 거래를 위해 터더를 옮겨주셔야 하는데 좌측 상단 트레이드 눌러서 퓨처 눌러주시게 되면 선물 거래 창으로 이동하실 수가 있게 되고요. 우측에 어벨러블 옆에 있는 화살표 모양을 눌러주시고 프롬펀딩에서투 트레이딩으로 설정이 되어 있다면 코인은 USDT 우측의 맥스 버튼 눌러서 최대로 설정해 주신 다음에 트랜스퍼 버튼 눌러주시면 전송이 완료가 되게 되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선물 매매를 진행해볼 을 텐데 포지션을 잡기 전 를 설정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좌측의 커화면으로 차트 확인해 주시고 좌측 상단에 코인 이름 눌러서 원하는 코인 선택해서 거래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 밑에 시간 프레임도 원하는 걸로 설정을 해 주실 수가 있고 우측에 있는 인디케이터 눌러서 보조 지표를 추가해 보도록 할 텐데 여기에 볼륨 RSI 볼린저 밴드 이동 평균선이 MA만 추가해 주시면 되겠고요 좌측에 있는 그림 도구들은 추세선이나 여러 패턴을 그리기 위해 사용이 되는데 가장 상단에 있는 선 모양 아이콘을 클릭해서 고점이나 저점끼리 마우스로 연결해 주시면 추세선이 세팅이 되는 것을 확인해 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없애고 싶으시다면 취소 버튼 눌러서 삭제해 주세요. 그럼 이제 포지션 잡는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 드릴 텐데 선물 매매에는 두 가지의 마진 모드가 있습니다. 우측 상단에 크로스 혹은 아이솔레이티드 눌러 보시게 되면 크로스는 교차 마진으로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금을 활용하는 거래 방식이고 아이솔레이티드는 격리 마진으로 매선 투자금만 청산 시에 서 사라지는 방식인데 원하는 거 선택을 해서 마진 모드 우측에 레버리지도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 저는 리스크 관리를 위해 10배에서 20배 사이 추천을 해 드리고요. 그리고 바로 밑에 리미까 마켓 중에 리미트는 지정가로 원하는 가격에 포지션 진입하는 것이고 마켓은 현재 시장가로 포지션을 진입 하는 것인데 저는 시장가로 포지션을 진입을 해볼게요. 하단에 있는 이 원을 움직여서 비중 설정해 주신 다음에 상승을 롱, 하락은 쇼 눌러서 포지션을 진입을 해주세요. 그러면 하단으로 넘어가서 오픈 포지션 눌러주시게 되면 포지션 상태 창이 나오게 되는데 엔트리 프라이스는 진입가 마크 프라이스는 시장가, 리그 프라이스는 청산가를 의미하는데 청산가의 코인이 도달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우측에 있는 포지션 TP SL 밑에 d 드 버튼 눌러주시고요. 상단에는 익절가 하단에는 손절가 원하는 가격 입력해서 컴펌 버튼 눌러주게 되면 손절가 세팅을 완료해 주실 수가 있고 혹은 밑에 있는 원 을 움직여서 설정을 해 주실 수도 있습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텐데 좌측에는 있 박스에 원하는 가격 적어서 지정가로 거래를 종료해 주시거나 혹은 플래시 올 눌러서 시장가로 바로 거래를 종료해 주실 수가 있는데 저는 지금 당장 포지션 종료를 위해 시장가로 거래를 종료해 보도록 할게요. 네 이런 식으로 다른 코인도 똑같이 거래를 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이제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 드렸던 매매법이 무엇인지에 대해 설명을 해 드릴게요. 좌측 상단에 트레이드 눌러서 스마트 트레이딩으로 넘어가 주신 다음에 선물 거래하는 트레이드를 카피하기 위해 퓨처 카피 트레이딩 눌러 주시게 되면 여러 트레이더들이 나오. 되는데 여기서 아무 트레이더나 선택을 해서 프로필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필로 접속을 해주셨다면 퍼포먼스 부분에 이 사람의 승률과 수익금액 정도 확인을 해주시고 우측에 온고잉 오더 눌러 보시면 현재 진행하고 있는 트레이딩이나 히스토리 눌러서 과거에 어떤 거래를 진행했는지 살펴봐주시고 우측 상단에 카피나우 눌러서 카피를 진행을 해주세요. 상단에 원하는 투자금액 입력을 해주시고 맨 하단에 있는 체크박스 체크해 주신 다음에 카피 버튼 눌러서 카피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 그러면 제가 왜 이런 매매 방법에 대해 설명해드렸는지 자료와 함께 설명해드리도록 할게요. 저희가 100만 원으로 1년 동안 하루 2%의 수익을 꾸준하게 기록을 하게 된다면 1년 뒤 23억 7천만 원이라는 수익이 발생하게 되는데 좋은 트레이더를 팔로우하게 된다면 이보다 당연히 더 많은 수익을 벌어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매매 방법을 설명해 드린 거고요. 하지만 이 카피 트레이딩을 진행하다 보면 하루에 수십 번, 수백 번 거래를 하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수수료도 발생을 하게 되는데 거기서 발생하는 수수료를 최대한 아끼기 위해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 드린 링크로 가입해 주셔야 최대한 수수료 할인 혜택 받으시면서 거래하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